안녕하십니까? 6월 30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 19 확진자가 총 5만 4,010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2,754명, 완치 2만 2,936명으로 집계되어 5.1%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 누적 확진자 수가 지난 25일을 기점으로 5만 명을 넘어서 동남아 최대 확진자 발생 국가가 되었습니다. 특히 6월에 들어서 확진자 증가폭이 커져 6월 한 달에만 3만 명 이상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달 들어 확진자가 큰 폭으로 증가한 이유는 하루 1만 건 이상으로 늘어난 코로나 검사 수와 경제 파탄을 우려하여 재개된 사회활동을 통해 확산이 늘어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2의 도시 수라바야가 속한 동부자바에서 확진자가 급증하여 자카르타보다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지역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에 조코위 대통령은 전용기로 동부자바를 방문하여 2주 안에 모든 방법을 동원해 코로나 확산세를 통제하라고 지시하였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코로나 통제는 몇 개 도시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 전체가 공동 대응해야 한다며 2주 동안 집중 대응으로 확산세가 꺾이면 뉴노멀 규정을 적용하고 평소처럼 활동할 수 있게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인도네시아 방역당국 대변인은 감염이 가장 많이 발생한 공간을 사무실과 재래식 시장 그리고 대중교통이라고 발표하였습니다. 이 중 사무실에서 가장 많은 감염이 나타났다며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대변인은 뉴노멀 기간에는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 유지, 비누로 손 씻기를 반드시 지켜줘야 코로나 확산을 멈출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세는 여전히 증가하고 있지만 장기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 시민들이 피곤함을 느껴 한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 수많은 시민들이 푼짝 지역을 방문하여 교통정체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해당 지역은 수도권 시민들의 주말 관광지로 사랑받는 지역으로 평소 주말에도 잦은 교통정체를 보이던 곳입니다. 이날 대부분 자카르타에서 유입된 차량으로 정체가 발생됐으며 최대 속도는 약 20km로 기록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경기 침체에도 불구하고 소비재 기업들은 전년보다 훨씬 높은 1분기 수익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는 코로나 발생 초기의 공포로 인해 식품류와 청소용품의 사재기 현상이 발생하기도 했으며 코로나 시대에 맞춰 비누와 같은 개인 위생 제품의 매출도 5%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라면류의 경우에는 매출액이 전년 대비 6.67% 증가하여 가장 큰 수혜를 받은 업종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제 전문가는 코로나로 인한 근로자 해고 및 임금 삭감 등이 발생하여 2분기에는 소비도 위축되어 실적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가 포함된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 15개국 통상장관들이 코로나19 위기의 공동 대응을 강화하고 올해 안에 서명을 달성하자는 데 뜻을 모아 공동선언문을 발표하였습니다. 15개국 장관들은 선언문에서 RCEP을 올해 안에 체결하자는 의지를 재확인한 뒤 위축된 다자간 무역체제를 회복하고 역내 통합을 강화해 코로나19로 침체한 전 세계 경제에 긍정적인 시그널을 줄 것이라 강조했습니다. 또한 코로나19로 위축된 무역 및 투자와 글로벌 공급망을 회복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공동 대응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역내 포괄적 경제동반자 협정은 아세안 10개국과 한국, 중국, 호주, 일본, 뉴질랜드가 참여하는 세계 최대 자유무역 협정입니다. 해당 협정문에는 상품, 서비스, 투자, 전자상거래, 정부조달을 포함한 20개 챕터로 구성되었으며 품목별 단일 원산지 기준, 전자상거래, 지재권 등 최신 무역규범 조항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해당 협정이 발효될 경우 우리나라 경제는 0.62%의 성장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측되며 역내 가치사슬 연계가 증가하여 우리나라 정부가 추진하는 신남방 정책이 본격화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법무부는 JIwasraya 비리 의혹에 대한 피의자로 금융당국 관계자와 자산운용사 13개 회사를 지목하였습니다. 해당 사건은 국영보험사 JIwasraya의 부실 투자와 방만한 경영으로 유동성 위기를 맞아 지난 2018년 이자는 물론 원금 지급 정지를 선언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특히 피해자 중 고이율 저축성 보험에 가입한 한국인이 474명이고 피해 금액은 500억 원에 이릅니다. 인도네시아 검찰은 JIwasraya가 특정 회사와 주식 등 위험성이 높은 자산에 투자했다가 거액의 손해를 봤다며 뒷거래 여부에 초점을 맞춰 부패 수사를 진행하였고 수사 결과 금융감독청의 국장을 포함한 7명의 인사와 13개의 자산운용 회사를 피의자로 지목하였습니다. 지목된 13개의 회사들은 부정부패와 자금 세탁 등의 범죄 사실이 드러난 것으로 알려져 있고 검찰은 해당 기업의 경영진들의 개입 여부를 수사 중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법무부는 피의자들의 자산을 동결하여 총 13조 1천억 루피아의 자산을 압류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를 매각해 손실분을 충당한다고 해도 여전히 3조 루피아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보건부에 따르면 올해 발생한 뎅기열 환자는 총 64,251명이며 이 중 사망자는 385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뎅기열은 바이러스에 감염된 모기에 물려 감염되며 주로 3월과 4월 사이에 많이 발생하고 통상 6월에는 환자 수가 급감하는 양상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현재까지 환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 보건당국은 원인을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부 질병 전문가들은 올해 우기가 길어지면서 모기 유충이 번식할 수 있는 습지가 많았던 것을 원인으로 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뎅기열에 걸리면 열이 나면서 두통과 오한을 동반하며 심할 경우 합병증 등으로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또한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할 경우 사망률은 20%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인도네시아 보건당국은 코로나와 함께 이중고를 겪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북부 자카르타 강변에서 놀던 11살 소년이 등 부위의 원인을 알 수 없는 외상을 입었습니다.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출혈이 있었고 인근 병원에서 엑스레이 촬영을 해본 결과 탄두가 발견되었습니다. 이에 소년은 경찰병원으로 이송되어 탄두를 제거하는 응급수술을 받았으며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해당 소년이 놀던 강변 장소는 유료도로와 인접해 있으며 주거지역과 가까운 곳으로 유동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소년의 부모는 철저한 조사를 경찰에 요구하였고 자카르타 경찰청장은 발견된 탄두를 토대로 사건을 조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식품안전국은 우리나라에서 수입한 팽이버섯 일부를 검사한 결과 리스테리아 균이 허용치 이상 검출됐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총 8,165kg의 팽이버섯을 폐기하였고 이미 유통된 물량은 회수하거나 현장에서 폐기하기로 하였다고 전했습니다. 검출된 리스테리아균은 수막뇌염, 수막염, 분만기 패혈증 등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당 균은 75도에서 가열하면 제거할 수 있지만 가열 전 다른 식품과 함께 저장할 경우 교차 오염 가능성이 있고 특히 유아, 임산부, 노인 등 취약계층의 위험한 질병을 일으킵니다. 이번 검사는 올해 미국에서 발생한 한국산 팽이 버섯 관련 사건을 통해 이루어졌으며 미국에서 샐러드 형태로 조리하지 않고 섭취하여 4명이 사망하고 2명이 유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식품안전국은 이번 조치는 예방 차원으로 이루어졌으며 인도네시아에서는 한국산 팽이 버섯을 섭취해서 문제가 된 사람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향후 검사를 강화할 예정이지만 수입 금지에 대해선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웨이브는 현재 운영 중인 서비스를 더욱 고도화하고 해외 진출 서비스와 지역을 확장하기 위해 전체 시스템을 MS 클라우드로 전면 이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900만 이상 가입자를 대상으로 하는 스트리밍 서비스의 송출 관리, 데이터 분석 등 전 과정이 MS 클라우드 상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웨이브는 국내 유료 이용자의 해외 사용을 지원하기 위해 인도네시아를 포함한 동남아 7개국에서 모바일 스트리밍이 가능한 웨이브고를 운영해왔고 이번 기회를 통해 동남아 국가의 교민 서비스를 확대하며 해외 파트너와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것을 넘어 직접 진출에도 나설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웨이브는 우리나라 지상파 방송 3사와 SKT가 통합하여 만든 서비스로 지상파 방송, 종편 케이블 방송 등 100여 개의 채널과 영화와 해외 시리즈가 포함한 23만여 개의 다양한 컨텐츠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